안녕하세요. 자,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인가 싶으시죠? 자, 일단 제가 눕겠습니다. 어, 일단 찍을 수 있는 날 많이 찍어놔야 돼서. 자, 일단 보고 시작하죠. 보세요. 제 배를 보세요. 부풀어온 게 오르는 게 느껴지시나요? 여기 내쉬었고요. 다시 들이마십니다. 또 내쉽니다. 참았다가 잠깐만요. 저희 강아지가 놀자는 줄 알고 <laughs> 다가왔어요. 샘물아, 잠깐만. 일단 여기서 끊고 이어가겠습니다.